통일부가 18일 날 대변인 정례 브리핑에서 선박과 관련 선장의 동의하에 배를 폐기한 것으로 알고 있다, 이렇게 밝혔어요. 그리고 이제 그 다음 날인 국방부는 동해 해군 1함대에 보관되어 있다, 이렇게 했는데, 이렇게 대변인 정례 브리핑에서 배를 폐기한 것으로 알고 있다, 이 얘기를 어떻게 이런 얘기가 나왔습니까?
네, 저희들이 대북 조치를 할 때 대체로 선박과 선원에 관련돼서 대북 조치를 할 때는 이게 선박을 같이 보낼 거냐, 선원만 보낼 거냐 하는 부분들이 있고요. 그런 차원에서 보면은 이 같은 경우에는 선박이 다시 보내기가 어려운 상태다. 그래서 선장의 동의를 얻어서 폐기하는 것으로 그 매뉴얼에 따라서 알고 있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.
그 매뉴얼이 있어요?
네, 대체로 매뉴얼이 있습니다.
저한테 한번 보내주실래요?
네, 그렇게 하겠습니다.
저는 우리 장관님 군대 갔다 오셨죠?
네, 갔다 왔습니다.
몇 년도 다녀오셨어요?
예, 육군 병장으로 제대했습니다.
예.
85년입니다.
저도 병장 출신인데 쫄병 생활을 할 때도 이런 얘기를 들었어요. 작전에 실패하면 용서를 해도 경계에 실패하면 용서를 못한다. 우리 중대장, 대대장 이렇게 해서 저희가 작전 훈련을 나갈 때 그런 얘기를 하는데, 참 이게 경계가 뚫렸다는 것은 이게 능력이 아니고 충성심과 군 기강이 이렇게 망가졌다, 이렇게 얘기들을 많이 합니다. 군대 갔다 온 분으로서 이 얘기에는 동의를 합니까?
예, 미흡한 점이 있으면 보완해 나가야 된다고 생각합니다.
아니, 미흡한 점이 있으면 보완한 거는 일반적인 이야기고, 제가 얘기 드린 거에 대해서는 동의를 하시느냐 이 얘기입니다.
네, 저도 군에서 경계병으로 근무를 했습니다.
그게 무슨 소리예요? 동문서답하지 말고. 알겠습니다. 곤란하니까 얘기를 못 하겠죠. 우리 강경화 장관님은 군대는 안 갔다 오셨습니다마는 일반적으로 이제 외교 안보를 맡고 계신 수장이시니까 이 얘기에는 어떻습니까?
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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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보 태세에서는 한치도 흔들림이 있어서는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.
예, 그러니까 이번에는 이 참 군기강이 많이 망가졌다, 저는 이렇게 보는데 동의를 한 걸로 알겠습니다. 그런데 이 목선을 북한 선박을 왜 폐기를 하려고, 또 폐기가 안 된 것을 왜 선장 동의로 폐기했다, 이 자체가 틀린 거 아니에요?
저는 이게 이해를 못하는 것이 아까 합심원에는 우리 통일부가 들어가질 않고 기무사와 경찰, 국정원이 이렇게 하는데 거기에도 들어가지 않는 그 통일부가 무슨 권한으로 선장의 동의하에 배를 폐기한 것으로 이렇게 브리핑을 하느냐 이거예요. 나는 거기에 대해서는 이해가 안 되는 부분이 합동정보조사팀에 이렇게 보면은 정보 수집을 위해서는 그분들의 이야기입니다. 절대로 배를 폐기하면 안 된다 이거예요. 왜냐하면 배 안에 그 엔진과 남아있는 이런 연료 등을 통해서 남하한 그런 해상 루트를 파악하는데 GPS랑 모든 게 들어가 있는데 뭐가 급해가지고 오자마자 이걸 그 다음날 폐기를 한다고 통일부가 왜 그런 브리핑을 하느냐 그 얘기입니다.
예, 선원을 돌려보낼 때 배를 돌려주지 않는 이유에 대해서 저희들이 해명을 해야 되지 않겠습니까?
정밀 조사를 해야죠. 그렇잖아요. 옛날에 우리 동진호가 울진에서 후포에서 동진호가 북방경계선을 넘어가지고 조업을 해서 북한에 한 달 보름인가 억류가 돼 있었잖아요. 그런 걸 볼 때는 뭐 다른 건 제쳐두더라도 이틀 후에 뭐 두 명을 돌려보냈다 그것도 의심스럽지만은 배조차 이렇게 통일부가 나서서 폐기했다 이런 거짓말을 브리핑을 한다는 것은 이 국민들이 볼 때는 어떻게 생각하느냐 이거예요.
예, 통일부가 뭐 매뉴얼이라 하더라도 정확하게 확인해 보지 않고 그렇게 한 것은 뭐 문제가 있다고 생각합니다.
응? 그게 누구의 지시입니까?
예.
장관의 지시였어요? 아니면 그 지시한 사람이 누구예요? 대변인이 마음대로 브리핑 못할 거 아니에요?
저희들이 통상적인 매뉴얼에 따라서 발표를 한 것이고요. 문제가 됐기 때문에 지금 이람대 사령부에 보관하고 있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.
아니 그러니까 이게 통상적으로 그러면 장관한테 결재도 안 받고 이런 거는 그렇게 중요한 것을 브리핑합니까? 그 의도가 뭐냐 이거야. 의도가 많은 사람이 저한테 물어. 이거 의도가 뭐냐 이거예요.
예,
납득을 못 하겠어. 우리 장관께서 저한테 얘기를 하는데 나를 한번 설득을 한번 시켜보세요. 어떤 매뉴얼에서 어떻게 이런 폐기 이 부분이 나왔다.
그 선원이 배를 타고 왔습니다. 그러면은 송환을 할 때 선원과 배 두 부분에 대해서 저희들이 북한에 통지를 해야 됩니다. 그런데 배를 보내지 않는 이유에 대해서 봤을 때 이게 배가 너무 낡았고 선장이 동의를 했기 때문에 폐기 절차를 밟는다 하는 것을 저희들이 대북 조치와 관련돼서 말씀을 드린 것이고요. 이게 문제가 됐기 때문에
그거는 그러면 통일부 혼자서 결정합니까?
이거는 국방부, 국정원 다 이게 관련된 그 기관들이 합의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?
네, 그렇습니다.
근데 왜 통일부가 그 기관들이 합의했어요, 그럼?
저희들은
합의했느냐고.
저희들 결정된 것을 대북 조치를 맡고 있습니다.
아니, 동문서답하지 말고 본인이 지금 이야기한 부분에서 타 기관과 합의를 했다 했잖아요.
당연히 부처 간에 협의를 합니다.
합의를 했는데 왜 해군 1함대 보관이 돼 있어요? 폐기된다 했는데, 폐기됐다 하는데
폐기되는 것으로 알고 있다고 매뉴얼을 말씀을 드렸고요. 문제가 됐기 때문에 지금 보관을 하고 있습니다.
그 앞뒤 말이 안 맞잖아요. 폐기된 것으로 폐기를 한다 하면은 아까 얘기대로 타 관계 부처들과 합의하에 폐기를 한다 이런 얘기를 해놓고 왜 통일부가 마음대로 혼자서 폐기되었다고 브리핑을 하느냐 그 얘기입니다. 왜 정례 브리핑에 이걸 이런 내용을 브리핑할 때도 관계 기관들하고 합의 다 알아보고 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.
당연합니다. 매뉴얼에 따라서 처리했습니다.
그게 무슨 매뉴얼이에요? 난 이해가 안 되네.
제 매뉴얼에 대해서는 보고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그럼 그 매뉴얼에는 국방부나 그다음에 국정원이나 합의 없이 이런 거를 그냥 통일부 매뉴얼대로 막 발표하는 거예요?
통일부만 해당되지 않습니다.
그러면
부처 간의 협의를 통해서 결정되는 것이 매뉴얼의 한
이거 저기 뭐야 일함대에 보관 중인 그 북한 어선도 통일부에서 국정원하고 국방부하고 다 합의해서 그러면은 선장 동의로 폐기했다 이렇게 발표한 겁니까? 참 우리 답답한 장관님이시네.